부자들도 굿을 하나요?
더 많이 하죠.
아, 그래요?
부자들이 굿을 많이 하는 이유는요.
네.
지금 현재 잘 살고 있으니까 마음이 불안하니까 이거를 지키려고 잘하기 때문에 뭐 부자로 살고 대기업에 살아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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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 네.
복을 10가지 복은 안 줍니다.
어, 네.
건강을 안 좋게 한다든지 또 몸이 안 좋다든지 자손이 아프다든지 그럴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그거를 다 막기 위해서도 더 굿을 많이 합니다.
어휴, 저는 근데 몰랐던 사실이네요. 부자들은 굿을 음,
부자들이 굿을 많이 합니다. 몰라서 그렇죠. 또 종교가 달라도 많이 합니다.
기독교이신 분도 하세요?
아예 합니다. 저는 기독교 당교리 많아서 방울 붙이 안 흔들고 쌀점만 보잖아요. 이렇게.
아,
저는 오면 할머니 할아버지 찾지 않아요. 지금 이대로 그냥 점 봅니다.
음,
오시면은요. 뭐 왜 왔습니까? 점을 먼저 묻지 않습니다. 저는 한 번도 이때까지.
네.
그냥 성씨만 넣고서 있잖아요.
네.
그냥 입으로 다 쏴요. 입으로 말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저는 신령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.
네. 네.
그러면은 다 맞췄어요. 그러는 사람도 있고요.
네.
그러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시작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.
그러면 선생님, 저는 부자가 아니어가지고 부자들은 어떤 고민을 할까?
네. 네.
어떤 이유로 굿을 할까? 이게 좀 궁금해요. 선생님 주변 분들 중에 신도분들 중에 그러신 분들이 많다고 하셔가지고.
예, 부자들은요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걱정이 더 생기죠.
네. 걱정이 없어야 되는 게 아닌가요? 어떤 걱정을 하고 살아요?
왜냐면 못 사는 사람들은요, 어떻게 하면 잘 사나 하기 때문에 무너질 일이 없어요.
네.
잃을 게 없다.
잃을 게 없다.
잃을 게 없죠.
지가 없다.
이거는 네, 생각.
예. 그런데 부자로 사는 사람들은 어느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어요.
네.
음,
왜냐면 자손이 잘못한다든지, 뭐 아프다든지, 누가 돌아가신다든지 갑자기.
네. 네. 네.
그럴 때 세금으로 다 두들겨 맞고 무너질 수 있잖아요.
또 여파가 크죠.
그럼요. 뭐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이 상속세와 증여세가 있는 나라이기
또.
맞아요.
때문에.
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서요.
네. 네.
이렇게 조심을 많이 하는데 또 세금을 안 낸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 사는 건 아닙니다. 끝까지 잘 살지를 못해요.
그럼요.
왜냐하면 세금 안 내가지고 맨날 도망다니고 그러잖아요.
네.
그러면 자식들이 안 돼요.
음.
그거는 뭐든지 선의의 거짓말이라든지 내가 많이 벌었으면은 뭐 십일조 뭐 교회 가면 한다고 그러잖아요.
네.
너무 심하면 안 되지만 남한테 좀 베푸는 것도 참 좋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이거는요, 마음을 내가 곱게 써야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게 이 인생이에요.
어.
정말로. 그래서 사주팔자가 네 기둥이 있잖아요.
음. 네.
네 기둥이들 안 살아요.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 데 따라서 얼마만큼 또 정성을 들이는 데 따라서 운명이 180도로 바뀌어요. 그건 정말 그렇습니다.
음.
이제 이거는 애동들은 모르지만 저처럼 이제 자식을 키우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상대하는 거는 신기할 정도입니다.
네.
음.
그냥 자기네들이 돈 들여서 열심히 정성을 들였는데도 선생님 덕분이에요. 그럴 때는요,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, 진짜로.
아유,
잘 되는 분들이 많으시면 다행히 잘 되시겠네요.
맞습니다. 다행이죠. 예.
그 부자분들은 그러면 굿을 많이 하세요?
많이 하죠.
1년에 몇 번 정도?
세상 없어도 두 번은 하죠. 봄, 가을로.
진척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 무당 선생님 진적 가시듯이 하시네요.
아니에요. 진정은 한 번밖에 안 하죠. 그러니까 조상 제수굿이죠.
음,
정성굿이죠.
음,
잘 되게끔 지켜달라.
예. 근데요, 또 크게 한다고 더 잘 되고 조그맣게 한다고 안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.
도리죠, 도리.
네, 도리.
자기의 정성이에요.
네,
음,
정성인데 뭐 어떤 무당은 뭐 크게 해야지 크게 대박이 나고 조그맣게 해야지 대박이 안 난다 그러잖아요.
네,
그러진 않습니다.
네.
다 이렇게 정말 좋은 마음을 가지고 심신을 안정하고 착한 마음으로 해서 정성껏 하면은요, 조그만 정성을 들여도요, 꾸준히 하다 보면요, 잘 풀리는 집 많습니다.
네, 네, 네.